안녕하세요. 장보경타로입니다. 팔월달 호랑이띠 분들 운세 가보려고 합니다. 날씨 폭염에 폭우에 자 건강히 잘 지내시는지요? 호랑이띠 분들도 팔월에는 정말 빵끝 웃는 일만 많이 생기는 팔월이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스 신화타로는 팔월달 호랑이띠 분들 어떻게 말하나요? 한 장 뽑았습니다. 어, 심볼론으로 조언 보겠습니다. 팔월달 호랑이띠 분들 조언 자, 뽑았습니다. 심리카드로 어, 호랑이띠 분들 심리 자, 자 뽑았습니다. 인사이드 카드로 내적 외적 차크라 보겠습니다. 오소젠 명상 보겠습니다. 명상 카드. 힐링의 컬러 보겠습니다. 컬러. 자, 뽑았습니다. 로다 카드로 힐링의 메시지. 팔월달 호랑이띠 분들 어떤 메시지가 있을까요? 자, 보겠습니다. 그리스 신화타로는 팔월달 호랑이띠 분들 어떻게 말하나요? 보겠습니다. 아, 전차 카드가 나왔어요. 아, 정말 열심히 지금 흑마 백마를 몰고 달리죠. 팔월달엔 정말 힘차게 호랑이띠 분들 이렇게 달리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고삐를 잘 매고 흑마 백마가 이쪽 저쪽으로 양갈래로 흩어질 수도 있으니까 종착역에 완주할 때까지 이 고삐를 어, 긴장을 놓지 마, 마시고 운전을 잘 하셔야겠죠. 팔월 달엔 어, 호랑이띠 분들 바쁠 걸, 바쁘고 정말 원하는 어떤 소득도 있지 않을까, 건강도 챙기면서 화이팅 해보십시오. 조언 보겠습니다. 심볼론 조언. 아, 조언, 조언은 문의 모신의 여신이 나왔죠. 이제 별자리 보겠습니다. 게자리 달의 사수의 목성이죠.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좀 안 좋았던 일이 한 삼 개월이 있었다면 앞으로 좋아지겠죠. 보름달로 가는 게 있으니까 너무 힘들었다면 어, 좋은 일이 펼쳐지지 않을까, 겸손한 마음으로 한번 기다려 보시면 어떨까요? 심리 보겠습니다. 심리는 평온이 나왔어요. 평온. 아, 이 나, 나무가 굉장히 틈실하고 굉장히 몇백 년 된 나무처럼 보이죠. 그리고 예술적으로 터카이즈 컬러로 이렇게 있습니다. 어, 평온이 있으니까 심리적으로 팔월 달에 호랑이띠 분들 정말 평온했으면 좋겠습니다. 인사이드 카드 보겠습니다. 아, 스피아민트, 이거는 날려버리면 상쾌한 거거든요. 어, 오차크라 표현도 하시면서 이렇게 어, 그 상쾌했음, 상쾌한 일이 있었으면 좋겠던 팔월달 호랑이띠 분들 상쾌했으면 좋겠습니다. 명상 보겠습니다. 명상은 정치적 게임이죠. 이거는 어, 그 뭐냐면 정치인들이 막 공약할 때 나를 뽑아주시면 뭐 어떤 거 어떤 거 해주겠다 하지만 막상 당선되면 그 공약을 다 지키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런 명상에선 이중성을 쓰라. 선의적인 어떤 거를 쓰라는 게 나왔습니다. 사인 컬러 보겠습니다. 아, 컬러는 결실의 컬러, 뭐 공부하는 컬러, 옐로우가 나왔죠. 옐로우. 금전운엔 옐로우도 좋겠죠. 황금색에 가까우니까. 어, 의상, 음식물, 소품으로 힐링해보세요. 어, 로다 카드 보겠습니다. 메시지. 아, 배려가 나와서 배려. 어, 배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의 작은 배려가 세상을 따뜻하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가족끼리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은 행복한 가정을 만들고 이웃에 대한 배려는 사회를 밝고 따뜻하게 만듭니다. 서로에 대한 배려심이 우리가 사는 세상을 아름다운 세상으로 만듭니다. 아, 배려, 어, 배려하면 이제 자기 이기주의고 개인주의고 해서 양보하지 않고 막 이런 건데, 어, 상대방을 배려해주라는 어, 팔월달 호랑이띠 분들 그런 여유롭게 어, 배려심을 베풀으시면 어떨까 이런 사인이 나왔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어, 팔월달 호랑이띠 분들은 전차가 나와서 흑마 백마를 몰고 가니까 얼마나 바쁘고 힘차고 시, 신명 나겠습니까? 건강도 잘 챙기시면서 어, 팔월달 기대해 보십시오. 조언은 문해무신의 여신이 나와서 그동안 좀 어, 잘 안 풀렸다면 앞으로 보름달로 가는 거잖아요. 좋은 일도 있을 것 같으니까 겸손하라 이렇게 봐드리겠습니다. 심리는 터카이즈 평온이 나왔어요. 평온하고 이렇게 뿌리 깊은 나무는 흔들리지 않잖아요. 항상 어, 뭐 그 조그만 거에 뭐 기뻐하고 조그만 게에 뭐 풀 죽어 있지 말고 항상 이제 한결같이 이렇게 이제 그 심리적으로 평온을 컨트롤하라 이런 게 나왔죠. 어, 인사이드 카드도 오차크라 표현을 하면서 어, 상쾌함이 나와서 정말 오월 달에는 안 좋은 뭐 고지바지, 불쾌함, 부정적인 거 날리고 스피아민트가 이제 껌도 있었잖아요. 껌의 향처럼 상쾌하거든요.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명상에서는 정치적 게임이 나온 거 보니까 어떤 이중적인 것도 해야 어떤 뭔가 통과하고 뭔가 그런 일도 있을까요? 어떻든 힐링의 컬러도 옐로우가 나와서 획득하고 공부하고 뭐 어, 노랑 뭐 의상, 음식물, 뭐 소품 같은 걸 힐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심리 로다 힐링에도 배려가 나와서 어, 배려심이 어, 배려를 많이 베풀어야 되는 팔월달이 아닌가, 뭔가 내가 조금 양보해야 되고 그런 일이 있지 않을까, 어떻든 그런 힐링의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팔월달 호랑이띠 분들 어, 좋은 일 많으시길 바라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